근데 이게 제가 볼 때는 다음부터 우리 홍토스님 우리 대기 시간을 조금 늘립시다. 다음에 또 클랜리그를 하면 이게 솔직히 3분은 좀 짧기는 해요. 5분으로 내가 저 룰을 제대로 좀 몇 개를 확인했는데 저거를 제대로 확인을 못 해가지고 저게 대기 시간을 제가 볼 때는 5분까지 하는 게 가장 좋기는 하거든요. 일반적으로 좀 보면 5분까지 하긴 합니다. 대기 시간을. 그래서 다음에 하실 때 좀 5분으로 늘리면 어떨까라는 건의 상황을 <laughs> 이사다가 던지고 왔어요. 그래서 그렇군가. 그렇구나. 챌린더님 누구시죠? 캔덜러님? 아니요. 다음 경기입니다. 다음 경기예요.
알렌 김기덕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기덕님 별풍선 33개 고맙답니다. 기덕님은 이제 방송하시는 분이죠.
예.
방송하시는 분입니다. 팬클럽 가입 고맙답니다. 이제 어제 좀 대단한 경기를 <laughs> 보여주셨죠. 자, 경기 시작했고요. 먼저 보는 위치 7시에 위치해 있는 AA 선수, AA 김영주 선수, 그리고 7시에 위치해 있는 너브 윤준석 선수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건 barrack 더블을, 이거는 barrack 더블을 하려고 했는데, 이거 그왜 barrack 더블을 하려고 했는데 probe search가 빠르니까 가스를 올린 거예요. 이거는 이겁니다. 왜냐면 원래 barrack 더블 하는 생각이었어요. 근데 probe가 one search 됐잖아요. 그러면 가스를 올려요. 보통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노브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역시나 선질 찍어줬고요. 네, 왜냐면 barrack 더블을 했을 때 하게 된다고 하면 조금 초반에 괴롭힘을 당해요. 거기다 투혼이잖아요. 투혼에서 one search다. 그러면 좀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하겠다라는 마인드죠. 그래서 팩토리 올라갑니다. 그래서 zealot 달리고 있고, 그래서 two zealot까지 뽑혔죠, 지금.
그러면서 aaa 선수도 one search 하면서 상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고 있고요. 그러면서 zealot 들어왔는데 일단은 marine 한 기, 좀 있으면 zealot 두 기까지 도착을 하거든요. 오, 일단 SCV 잘 뺐어요. 일단 marine 잡히면 안 되거든요. 근데 blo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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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king, locking, locking이. 근데 SCV 조금 뭉쳐주면서, 근데 zealot도 shield 좀 깎였고 피가 아직까지 반도 안 깎였어요. 일단 반. 일단 zealot 두 마리까지 도착했거든요. 그리고 barrack이 앞에 있다 보니까 marine이 올 때까지 좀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도 일단 현재까지 잘 막고 있어요. 그래서 노부 선수가 좀 피해를 더 입혀야 되거든요. 그래서 3zealot까지 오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거를, 이게 안 죽나요? 이게 안 죽나요? 와, 이거 노부 선수 입장에서 이게 안 죽어 이럴 겁니다. 왜냐면 저게, 와, 비벼지면서 결국에는 SC, 그 marine이 안 죽었어요. 그러면서 드라 나왔고요. 아, 이거는 이거 노부 선수 입장에서는 아쉽죠. 근데 중요한 건 이게 3질, zealot 3마리는 죽었고 2질 원드라거든요. 일단 vulture 빠져나왔고요. 4marine 이거 바로 보자마자 바로 빼야죠. 일단 5marine까지 뽑아줍니다. 이거 탱크 나올 때까지 좀 시간이 걸리죠. 일단 그래도 언덕 데미지로. 그래서 vulture 돌아가고 있고 드란 또 출발을 했죠. 이제 robo 좀 있으면 올릴 것 같고. 일단 marine. 아, marine 언덕 랜덤 데미지 안 들어가면서 죽었고요. 그래서 여기 vulture 한 마리 들어갔고요. 또 여기는 아직 이제 올라가겠죠? Vulture. 일단 그러면서 zealot이랑 dragoon 뚫어보지만 이건 좀 무리 같아 보이는데요. 일단 vulture는 4kill로 잡혔고요. 일단 zealot 두 마리 잡혔는데 이거 드란 잡히면 안 돼요, 노부 선수. 이거 빼야죠. marine도 있고 탱크가 나와 있다 보니까 이 two 드라는 무리하면 안 돼요. 근데 이게 언덕이었어가지고 조금 언덕 밑에서 싸우는 것보다는 좀 내려왔을 때 싸우는 게, 근데 3드라 하면서 잡았어요. 3드라 오면서 탱크 잡은 거 좋죠? 일단 vulture 죽었고요. 탱크 한 마리 잡았고요. 이거 사업 됐죠, 지금? 그러면서 지금 이득 취하고 있는 노부 선수. 아, 가면서 marine 한 기까지. 이러면서 토스는 앞마당 완성됐죠.
이러면 토스 좋죠. 왜냐면 탱크도 잡았고 vulture도 한 마리 잡았고 마린도 두 기 정도 한 기 끊어줬고. 근데 이거 이드라는 사실 이렇게 의견하면 안 되죠. 왜냐면 탱크 잡은 게 큽니다, 현재. 아, 근데 SCV 갇혔죠. 자, 이거는 이거 방금 전에 이거 굳이 안 깎여도 돼. 쉴드랑 피가 좀 깎였거든요. 일단 그러면서 vulture 속업까지 됐습니다. 이걸로 좀 뭔가를 해야 되거든요. 이거 볼 때는 이거 어그로 끌고 vulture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 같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거 몰라요. vulture 잠시 숨겼죠? vulture 안 보여줬어요. 이 vulture 조심해야 됩니다. 일단 안전하게 옵드라, 옵상계. 그리고 dropship까지 탔어요. AA 선수. 그래서 command center 하고 있고, 이게 dropship 중요해요. 이거 잠깐만, 여기 시야 없거든요. 여기 시야가 있긴 한데 여기 마인 받고 여기 들어가면, 근데 셔틀 먼저 뽑았고, 잠깐만요. 이거 당할 것 같은데요. 당할 것 같은데요. 드라 아직 안 나왔고요. 이거 빠르게 반응해야죠. 노브 선수 반응 없고요. 아, 이거 올라가려면 이거 옵저버 나오려면 조금 시간 걸리거든요. 그래서 마인 박으면서 일단 이거를 처리, 아, 일단 옵저버 나오긴 했어요. 근데 마인 좀 밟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좀 피해를 입고 있고요. probe는 한 5kill? 6kill? 7kill? 6kill? 7kill? 8kill? 9kill? 9kill. 아, 이 정도면 vulture 할 거 다 했죠. 드라도 잡으면서 probe도 많이 잡았습니다. 아, 이게 드라가 여기 딱 나왔을 때 여기 시야 좀 살짝 보였을 텐데, 이게 이렇게 하면서 보였을 거란 말이지. 그럼 드라가 빠르게만 반응했어도 피해를 좀 더 줄일 수 있었는데, 이러면서 테란은 앞마당에 심시티 해주면서 안착을 시켰죠. 그러면서 활성화 시키고 있고요. 이건 좀 뚫기가 부담스러워요. 셔틀이랑 같이 들어가야 돼요. 어찌됐든 엠베가 아직 완성이 안 됐고 터렛이 없거든요. 그럼 여기에 리버를 어쨌든 드라 몸빵 세우면서 리버가 가도 되거든요. 근데 드라가 일단 5개라서 일단 뒤에 8개까지 있으면 이거 몰라요. 일단 탱크 3기 모릅니다. 이거 탱크 뭉쳐있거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이게 한 방 이거 난리 날 수도 있거든요. 난리 날 수도 있거든요. 이거 리버 막기 힘듭니다. 근데 이거 안전하게 본진 가나요? 어? 이거 드라로 몸빵으로 여기서 하면서 리버로 두 방만 치면 일단 탱크 두 개는 죽거든요. 그러면서 vulture 또 들어갔어요. 이쪽으로 들어갔죠.
일단 vulture 조금 피해를 입고 있는, 다시 피해를 입고 노브 선수. 그래서 여기 셔틀 들어가고요. 일단 vulture 4kill 중 5kill, 6kill, 실어 나르기. 근데 눈치챘거든요. Vulture 8kill, Vulture 8kill, 9kill. 여기는 이거 탱크 나오면서 막힐 가능성 높습니다. 9kill, 10kill. 아, 본진에 probe 거의 다 죽어가거든요. 11kill, 12kill 한 부대. 이러면 토스가 이거 막히면 미래 없죠. 왜냐, 한 부대 지금 잡히는 건 되게 크거든요. Supply 지으면서 이거 심시티 다 해놓고 있죠. 아, reaver는 왜, 아, 이제 이게 다 실어 나르느라 이제 reaver 오는데 이거 뒤에 탱크가 많아요. 탱크 4기. 근데 reaver가, 아, reaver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고 이러면 막히죠. 아, GG 나오면서 1대1로 동점 맞춰가는 KS 클랜입니다.